안녕하세요, 로지입니다. 블루모스크 view로 시작하는 아침입니다. 이른 아침이라 아직 볕이 뜨겁지 않아서 테라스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오늘도 터키식 아침 식사인 카흐발트로 아침 식사를 합니다. 이런 말이 있죠? 일찍 일어난 새가 조식을 먹는다. 이렇게 일찍 일어난 이유는 다름 아닌 투어가 예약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오늘 유적지 투어 해보고 꼭 가야 할 곳만 추천해볼게요. 트램을 타고 투어 가이드와의 약속 장소로 이동 중입니다. 유적지는 포털에 검색해도 되지만 가이드와 함께 가면 유적지 이해에 더욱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곳은 베식타시 홈구장인 보다폰 파크입니다. 지금은 터키의 유럽 대륙의 신시가지에 있는 돌마바흐체 궁전으로 가는 길입니다. 터키의 랜드마크 중 하나인 돌마바흐체 시계탑이 궁전 입구에 있습니다. 돌마바흐체는 가득한 정원이라는 뜻인데요. 그 이름에 맞게 정말 아름다운 정원을 볼 수 있었습니다. 가이드가 말하길 어떤 분이 돌마바흐체를 돌체앤가바나라고 하신다는 말을 듣고 빵 터졌는데 그 말을 듣는 순간부터 저도 돌체앤가바나가 먼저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돌체앤가바나, 아니 돌마바흐체 궁전의 입구입니다. 입구부터 화려함의 극치인 돌마바흐체. 돌마바흐체는 바로크와 로코코 양식이 혼재되어 있는 궁전으로 장엄함과 화려함, 섬세함과 우아함이 공존하는 곳이었습니다. 오스만 제국이 절대 권력 시대에 막을 내리기 전 이 화려함을 통해 부흥을 기도했지만 결국은 국가 재정에 부담을 주어 몰락을 앞당겼다는데요. 국가 부흥을 위해 영혼을 갈아 넣었으니 당연 그 화려함에 내부에서는 넋을 잃고 투어를 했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역사적 배경이 있는 곳이라 이스탄불 여행 시 꼭 필수 코스 같습니다. 돌마바흐체는 평소에 관광객으로 꽉 차 있다고 하는데요. 팬데믹 영향으로 아주 여유있게 시간을 보낼 수 있었지만 사람이 많아도 코로나 걱정 없이 여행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이스탄불 여행 시 돌마바흐체 궁전은 꼭 추천합니다.
트램을 타고 다시 구시가지로 넘어왔습니다. 지금 지내는 호텔 근처라 아주 익숙한 술탄 아흐메트 광장입니다.
지금 사원에서는 기도하는 시간에는 못 들어가서 먼저 블루모스크 먼저 들어가려고 합니다.
이곳이 술탄 아흐메트 모스크인데요. 이렇게 코앞에서 보는 것보다 조금 멀리서 조식뷰로 보는 게 더 이쁘네요. 푸른빛의 블루모스크 내부는 이렇습니다. 기도하는 자리 밖으로 관광객들이 엄청났는데요. 아름다운 블루모스크 내부는 사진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공사 중이라서 안에 동영상을 볼 수 없어서 아쉬운데요. 굉장히 아름다운 곳이라고 합니다. 저도 사진으로만 봤어요.
4년째 보수공사 중이라고 들었는데 보통은 조금씩은 오픈되어 있는데 저는 기록만 보았습니다. 블루모스크는 내부 공사가 종료 후 입장을 추천합니다. 점심시간이 되어 식사하러 왔습니다. 블루모스크가 가깝게 보이는 곳으로 올라왔는데요. 시원한 바람이 불어 좋았습니다. 렌틸 soup이 나왔습니다. 저는 입맛에 잘 맞는 것 같아요. 주문한 치킨 케밥이랑 야채 스튜가 나왔습니다. 투어에 포함된 식당이라 1인 35리라로 기대 안 했는데 수프, 샐러드, 피데, 디저트 과일, 차이까지 함께 나왔어요. 무엇보다 메인 음식이 정말 맛있었습니다. 이곳은 지하 궁전으로 불리는 지하 저수지입니다. 지하에 이런 곳이 발견된다는 게 너무 신기한데요. 웅장한 기둥으로 인해 정말 궁전처럼 보였습니다.
지금 지하 저수지에 와 있는데요. 여기 지금까지도 이런 곳이 가정집이나 이런 곳에서 계속 발견이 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올드타운에서는 지하철이 다니지 않고 트램이 다니는 이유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이렇게
과거 전쟁 시 물 공급을 위해 지어졌다고 하는데요. 저수지로 이용될 때는 천장 끝까지 물이 차 있었다고 합니다. 매일 아침 조식뷰로 만난 아야소피아에 왔습니다.
아야소피아는 박물관이었다가 최근에 다시 사원으로 이용되고 있는데요. 역사적 배경이나 종교를 떠나서 이 거대하고 웅장한 건축물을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졌다는 사실이 정말 놀라웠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희생으로 만들어진 결과물이겠죠? 설계자도 설계에 따라 만든 실행자도 모든 인간은 위대합니다. 저기 보이는 손 모양이 지니의 손이라고 하는데요. 사람이 만들 수 없는 이 건축물이 지니의 도움으로 만들어졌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생각보다 너무 많았는데요. 마스크를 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어서 걱정이 되었습니다. 지금 같은 시국에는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이 놀라운 아야소피아. 블루모스크처럼 내부의 기둥이 많이 보이지 않고 벽면 쪽으로 기둥을 만들어 설계했다는 사실이 정말 놀라웠습니다. 진짜 지니가 도왔나 봅니다. 아야소피아는 이스탄불 필수 코스로 추천합니다. 화려한 돌마바흐체에 비하여 화려하지 않은 게 특징인 톱카프 궁전입니다. 오후 3시가 넘으니 집중력이 살짝 흐려지기 시작했습니다. 톱카프 궁전은 제1정원부터 4정원까지 규모가 큰 궁전이었는데요. 내부 촬영이 안 되었지만 술탄 시대의 역사를 느낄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장시간 투어로 피곤이 몰려왔는데 조금 더 집중하지 못해서 아쉬운 것 같습니다. 지금 보이는 글이 지금은 사라진 오스만어라고 합니다. 톱카프 궁전이 유명한 이유는 유럽과 아시아를 가르는 보스포루스 해협의 viewpoint가 되기 때문인데요. Viewpoint를 마지막으로 투어를 종료하고 궁전 내부에 있는 카페에서 티타임을 가지려고 합니다. 톱카프 궁전에 들어와야 갈 수 있는 카페라 그런지 대부분 온 김에 이곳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 같았습니다. 비록 벌칙 음료 같은 주스와 디저트는 아쉬웠지만 멋진 view와 함께하는 휴식 시간은 달콤했습니다. 여행 일정 여유가 있다면 톱카프 궁전에서 시간 보내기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은 디저트로 유명한 마도입니다.
피곤하고 지칠 때는 달달한 게 최고죠? 마도의 바클라바 한 입에 행복이 흐릅니다. 바클라바는 고소하고 바삭한 빵 안에 무지하게 달달한 설탕 시럽이 피스타치오와 아몬드 같은 견과류와 반죽되어 겉은 바삭하고 깨물면 쫀득하고 씹으면 달달합니다. 저녁은 근처 식당에서 포장해온 터키식 메뉴입니다. 스튜와 감자 요리인데요. 이 맛을 잘 기억해서 한국에 가서 만들어 봐야겠어요. 스튜에 빵 찍어 먹으니 너무 맛있어요. 오늘은 지금이 기도 시간인가 봐요. 조금씩 익숙해지는 이스탄불의 밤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